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의 응우옌 콩푸엉 25위 베트남 축구리그 복귀 소식이 공식 발표됐다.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 박항서 감독의 제자 응우옌 콩푸엉이 유럽 무대 적응에 실패하고 베트남으로 돌아갔다. 박항서 감독의 제자이자 이승우의 팀 동료였던 응우옌 콩푸엉이 신트트라위던과 결별한다. 벨기에 프로축구 신트트라위던은 7일 한국 시각 홈페이지를 통해 콩푸엉이 베트남의 호치민시티로 이적한다고 밝혔다. 이승우의 소속팀으로 알려진 신트트라위던은 콩푸엉을 올 시즌 말까지 호치민시티에 재임대하는 방식으로 결별키로 했다면서 콩푸엉이 새 팀에서 성공하기를 빈다고 전했다. 이에 따라 베트남 선수로는 처음으로 유럽리그에 진출했던 콩푸엉은 6개월 만에 도전을 끝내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됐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일원으로 2018 스즈키컵과 2019 아시안컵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콩푸엉은 2019년 2월 K리그에 진출하며 주목받았다. 원소속팀 호앙아인 잘라이에서 인천 유나이티드로 임대 이적하는 방식이었다. 콩푸엉은 그러나 K리그에서 8경기 출전, 공격 포인트 0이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남긴 채 떠났다. 이후 신트트라위던으로 임대 이적하며 새 도전에 나섰지만 1경기 출전에 그치며 유럽 무대와의 높은 벽을 실감했다. 한편 신트트라위던에 함께 소속된 이승우는 지난해 8월 이적해 마르크 브리스 감독 및 니키 하이엔 임시 감독 체제에서 기회를 얻지 못했다. 이승우는 지난해 12월 27일 바슬란드 베버렌과의 2019-2020 주필러리그 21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팀이 0에서 1로 뒤지던 후반 24분 교체 투입돼 경기가 끝날 때까지 뛰며 이적 약 4달 만에 감격의 데뷔전을 치렀다.
코스치티 감독이 새롭게 부임한 후 신트트라위던은 겨울 휴식기를 맞아 스페인 전지훈련을 떠났다. 벨기에 현지 매체는 이승우가 아직 휴가 중으로 스페인 전지훈련장에 도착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도한 가운데 신트트라위던은 오는 19일 코르트레이크전을 통해 후반기를 시작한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